푸틴의 전쟁 자금줄, 만약에 그 생명선이 딱 끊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전 세계 에너지 시장 그리고 이 지정학 판도가 인도라는 나라의 결정 하나에 어, 크게 요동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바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폭탄 선언 같은 걸 했기 때문인데요. 인도 총리와의 대화 직후에 인도가 러시아산 원유 구매를 이제 중단할 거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힌 거죠. 서방 제재 이후에 러시아에게 거의 유일하게 어, 숨통을 틔워주던 현금 공급처, 바로 인도와 중국이었는데 그중 하나의 축이, 그러니까 인도가 무너질 수도 있다, 이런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네, 물론 공식적으로는 인도 외무부가 트럼프 대통령의 그 발언을 바로 확인해 주진 않았습니다. 뭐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 이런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죠. 이걸 두고 외교적 수사 뒤에 뭔가 진실을 감추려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숫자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게 인도 국영 정유사들의 움직임인데요. 음, 이 회사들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량이요, 불과 몇 달 사이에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급감했다는 인도 현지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 단순한 시장 변동성으로 보기에는 너무 극적인 변화죠.
사십오 퍼센트 감소라니, 아, 정말 놀라운 수치네요. 단순히 그냥 시장이 변해서 그렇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겠군요. 과연 인도가 정말로 러시아와의 원유 거래를 끊을 것인지, 또 그 결정의 이면에는 어떤 복잡한 국제정치, 그리고 경제적 계산이 숨어 있는지, 그리고 이게 푸틴의 전쟁 수행 능력에는 또 어떤 파장을 미칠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크게 한 세 가지 흐름으로 살펴볼 텐데요. 첫째는 트럼프 대통령 발언의 진위 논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인도의 좀 미묘한 반응 변화. 둘째는 그 외교적 수사 뒤에 숨겨진 실제 데이터가 보여주는 충격적인 현실. 마지막으로는 인도가 처한 지정학적 또 경제적 딜레마와 그 셈법입니다.
먼저 그 논란의 시작점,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부터 좀 자세히 살펴보죠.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상당히 자신감 넘치는 어조로 인도 총리와 나눈 대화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했어요. 그는 나에게 러시아로부터 원유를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이렇게 단언했죠. 심지어 기자들한테 이거 특종 될 수 있냐 이렇게 되묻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산 원유 구매 중단이 거의 기정사실이다 이런 뉘앙스였습니다.
거의 뭐 확정적이라는 듯한 그런 발언이었군요. 근데 인도 외무부의 공식 반응은 상당히 달랐어요. 그 성명 내용을 보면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시나리오에서 인도 소비자의 이익을 보호하는 게 최우선순위다 이러면서 에너지 공급원을 다양하게 확보하고 시장 상황에 맞게 다변화하는 걸 포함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현재 트럼프 행정부와 에너지 협력을 좀 심화하는 논의가 진행 중이다 이런 점도 덧붙였고요. 트럼프 대통령 발언을 뭐 정면으로 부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시인하지도 않는 좀 모호한 태도죠.
네, 언뜻 보면 그냥 외교적인 언어로 트럼프 대통령 발언을 이렇게 슬쩍 부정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에요. 몇 달 전 상황이랑 비교해보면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이 지점이 이번 사안의 핵심을 꿰뚫은 열쇠가 될 수 있는데요. 지난 팔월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인도의 러시아산 원유 구매, 이걸 문제 삼아서 이십오 퍼센트의 이 차 관세를 부과했을 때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이 차 관세라는 게 제재 대상국, 그러니까 러시아랑 거래하는 제삼 국, 인도 같은 나라 기업에게도 불이익을 주는 조치잖아요. 그때 인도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 그때는 지금이랑을 완전히 달랐던 걸로 기억합니다. 인도 정부가 미국의 관세 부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산 원유 구매를 중단할 의사가 없다. 이렇게 아주 명확하고 단호하게 선을 그었었죠. 뭐 외교적 수사 없이 아주 직설적으로 입장을 밝혔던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미국의 압박에 절대 굴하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분명히 드러냈던 인도가 이번 트럼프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는 왜 이전처럼 그렇게 단호하게 부인하지 않는 걸까요? 중단하지 않는다, 고 딱 잘라 말하지 않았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두 가지 해석을 낳는데요. 첫째는 트럼프 대통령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그냥 외교적으로 부인하려는 전략일 수 있고요. 둘째는 반대로 러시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좀 간접적으로 시인하려는 더 복잡한 의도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그런 온도 차이? 이게 혹시 인도 내부의 어떤 입장 변화, 그러니까 러시아와의 관계 재설정을 암시하는 그런 신호는 아닐까요? 이 모호한 외교적 언어 뒤에 감춰진 진실, 이제 그 실마리를 데이터 속에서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외교관의 입은 여러 해석을 낳지만 뭐 숫자는 때로는 더 정직하죠.
네, 외교적 수사는 해석의 여지가 참 많지만 숫자는 냉정한 현실을 보여주는 경향이 있죠. 지난 몇 달간 인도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 관련 데이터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인도 유력 경제지죠. 이코노믹 타임스 보도를 보면요. 지난 사월부터 구월까지 이 육 개월 동안 인도의 러시아산 원유 총수입량이 팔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팔 퍼센트 감소. 물론 그것도 의미 있는 변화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뭐 인도의 정책 변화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다른 요인은 없을까요? 좀 더 결정적인 데이터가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팔 퍼센트라는 그 전체 수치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내용이에요. 감소한 러시아산 원유의 빈자리를 그럼 누가 채웠느냐 하는 점이죠. 바로 중동과 미국산 원유입니다. 특히 미국산 원유 수입량은 최근 이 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이거는 인도가 의도적으로 수입선을 러시아에서 다른 곳으로 돌리고 있다, 이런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까 인도 외교부가 언급했듯이 현재 미국과 진행 중인 무역 협상에는 미국산 에너지 수입 확대 논의도 포함된 걸로 알려졌고요.
러시아로서는 상당히 불편한 소식일 수밖에 없죠.
아, 미국산 원유 수입이 이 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건 이건 확실히 단순한 시장 변동으로 보기는 어렵겠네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변화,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그 국영 정유사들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그게 핵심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대목인데요. 인도 국영 정유사들의 러시아산 원유 구매량은요, 지난 유월에 하루 평균 백십만 배럴에 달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런데 불과 석 달 뒤인 구월에는 이 수치가 하루 평균 약 육십만 배럴로 격감했습니다. 무려 사십오 퍼센트가 줄어든 겁니다. 이코노믹 타임스는 이 수치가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감소라니, 그것도 국영 정유사에서요. 국영기업은 아무래도 정부의 정책 방향이나 입김에서 자유롭기 어려울 텐데 이런 급격한 변화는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러시아산 원유가 여전히 할인된 가격에 팔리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 의아하거든요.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국영 정유사는 정부 정책의 바로미터 역할을 할 때가 많아요. 러시아산 원유가 서방 제재 때문에 국제 시세보다 배럴당 상당한 할인 가격, 뭐 소위 우랄 할인, 이게 적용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영 기업들이 구매를 이렇게 대폭 줄였다는 건 단순한 경제 논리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인도 정부 차원에서 러시아산 원유 의존도를 줄이려는 어떤 의도적인 정책 변화가 시작되었을 가능성, 이걸 강력하게 시사하는 대목이죠.
이런 명백한 구매량 감소 추세를 러시아가 모를 리 없을 텐데요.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러시아 정부도 이 심상치 않은 변화를 감지하고 다급하게 대응에 나섰습니다. 최근 보도를 보면 러시아가 인도에 제공하는 원유 할인율을 기존보다 두 배로 늘렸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인도를 붙잡아두려는 아주 필사적인 조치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런 파격적인 당근에도 불구하고 인도의 국영 정유사들이 구매를 계속 줄여나간다면 푸틴 대통령은 어, 더 큰 폭의 할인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다른 구매처를 찾아야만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건 이미 전쟁 비용 때문에 막대한 재정 압박을 받고 있는 러시아 경제에 상당한 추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국영 정유사의 움직임이 그렇다면 민간 정유사들은 어떻습니까? 혹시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나요?
네, 민간 정유사들의 동향도 주목할 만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인도의 주요 민간 정유사 소유주들 역시 연말까지 러시아산 원유 구매량을 줄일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국영 정유사처럼 뭐 즉각적인 급감은 아니지만 분명한 감소 의사를 내비친 거죠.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현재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진행 중인 인도 정부의 최종적인 입장, 그러니까 정책 방향이 확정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부의 눈치를 보면서 방향을 결정하겠다는 거죠.
정리해보면 인도의 공식 외교 라인은 여전히 좀 모호함을 유지하고 있지만 실제 경제 데이터, 특히 정부의 영향력이 강한 국영정유사들의 행동은 명백히 러시아와의 거리두기를 보여주고 있다.
민간 기업들도 정부의 최종 신호를 기다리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인도는 왜 이렇게 복잡하고 어찌 보면 위험해 보이기까지 하는 줄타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속사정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도의 계산은 과연 뭘까요?
인도는 지금 거대한 양팔 저울 위에 서 있는 것과 같아요. 한쪽 팔에는 할인된 가격에 러시아 원유가 주는 그 달콤한 경제적 이익, 그리고 에너지 안보라는 무게추가 놓여 있고요. 다른 한쪽 팔에는 미국과의 무역관계 개선이라는 엄청난 기회, 그리고 동시에 이걸 거부했을 때 감수해야 할 서방 세계의 제재 압박이라는 무거운 추가 올려져 있죠. 이 두 가지 요인 사이에서 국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아주 아슬아슬한 균형점을 찾으려는 그런 복잡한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인도의 오랜 외교 원칙인 전략적 자율성을 지키면서 실리를 추구하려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익과 손실 계산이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지 말입니다.
가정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도가 할인된 러시아 원유를 배럴당 칠십 달러에 사서 정제한 뒤에 다른 나라에 판매해서 백 달러의 이익을 얻는다고 가정해 보죠. 동시에 미국에는 다른 상품을 수출해서 추가로 백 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 총 이익은 이백 달러죠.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산 원유 구매를 이유로 이십오 퍼센트의 이 차 관세를 인도산 제품에 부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수출 이익 백 달러는 그대로지만 이 관세가 러시아 원유 거래와 연관된 다른 부분에도 영향을 미쳐서 실질적인 이익 감소로 이어진다고 가정하면 총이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관세 조치 때문에 러시아 원유 관련 사업에서 발생하는 총이익이 칠십오 달러로 줄어든다면 전체 이익은 백칠십오 달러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다른 선택지를 고려해 볼 수 있겠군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인도는 다른 시나리오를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할인이 없는 사우디나 미국 같은 다른 곳에서 배럴당 팔십오 달러의 원유를 사서 정제할 경우에 이익이 한 구십 달러 정도 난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에는 구십 달러, 다른 곳 원유 이익 더하기 백 달러, 미국 수출 이익해서 백구십 달러의 이익을 얻게 돼요. 이거는 러시아 원유를 계속 살 때의 예상 이익 백칠십오 달러, 관세 부과 후보다 크죠. 이런 계산이 나온다면 인도는 경제적인 관점에서 러시아 원유 구매를 중단하거나 대폭 줄일 강력한 유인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그냥 보고만 있을 리가 없죠. 여기서 러시아의 반격 카드가 등장하는군요.
그렇죠. 만약 푸틴 대통령이 어, 미국 관세 때문에 손해보는 거 걱정 마라. 우리가 그 손실을 메워줄 만큼 더 큰 폭의 할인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제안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러시아산 원유 구매 이익이 미국의 관세 손실을 상쇄하고도 남아서 총 이익이 백구십 달러보다 커진다면 인도의 계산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거나 더욱 복잡해집니다. 인도는 다시 한번 저울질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는 거죠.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네요. 그런데 미국의 압박 카드가 관세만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종류의 압박도 있, 있지 않았나요?
물론입니다. 관세는 시작일 뿐일 수 있습니다. 미국은 관세율을 더 높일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유럽연합, 이유, 영국, 일본 같은 다른 주요 동맹국들에게도 인도에 대한 압박에 동참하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움직임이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영국 정부가 러시아 기업 두 곳, 중국 정유사 한 곳과 함께 인도의 나야라 에너지라는 대형 정유사에 대해서 추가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나야라 에너지, 이 정유사가 특별히 표적이 된 이유가 있습니까? 인도의 많은 정유사 중에서 왜 하필 이 회사였을까요?
나야라 에너지는 인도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민간 정유사입니다. 그런데 그 소유 구조를 들여다보면 사실상 러시아의 영향력 아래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러시아 국영석유 회사인 로스네프트가 지분 사십구 점 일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나머지 지분 대부분 사십구 점 일삼 퍼센트는 글로벌 원자재 거래 기업인 트라페규라 하고 유씨피 투자그룹이라는 컨소시엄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씨피는 러시아와 깊이 연계된 투자 펀드로 알려져 있고요. 즉, 로스네프트를 통해서 러시아 정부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구조인 셈이죠.
아, 소유 구조 때문에 서방 제재의 타겟이 되기 쉬운 그런 구조였군요. 제재 구체적인 내용은 뭐였고 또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이 회사는 이미 몇 달 전 유럽연합 이유로부터 유사한 제재를 받아서 큰 타격을 입은 전례가 있습니다. 당시 제재로 인해서 이라크, 미국, 사우디 같은 주요 산유국으로부터 원유를 안정적으로 수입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정제된 석유 제품을 수익성이 좋은 유럽 등 서방 국가로 수출하는 길도 막혔었죠. 이 때문에 한동안 정제소 가동률이 크게 떨어졌다가 최근에야 겨우 회복세를 보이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영국의 추가 제재까지 받게 된 겁니다. 이것은 나야라 에너지라는 특정 기업에 대한 타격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인도 정부 전체를 향한 명백한 경고 메시지로 해석될 여지가 큽니다. 러시아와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계속 유지한다면 다른 인도 기업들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강력한 신호를 보낸 셈입니다. 국제사회, 특히 유럽 주요국들의 시각 변화도 인도의 결정에 미묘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나 알렉산드르 스투브 핀란드 대통령 같은 유럽 지도자들의 최근 발언을 보면요. 흥미로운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이들은 인도를 중국이나 러시아와 동일선상에 놓지 않으려는 경향을 보여요. 오히려 미국과 유럽연합 이유의 중요한 파트너이자 민주주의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로 간주하면서 서방과의 관계 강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도의 전략적 중요성을 인정하는 동시에 인도가 서방 세계의 압력이나 기대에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 같군요.
인도가 스스로를 글로벌 사우스, 그러니까 주요 개발도상국 및 신흥국 그룹의 리더로 자리매김하려 하면서도 동시에 미국, 유럽 등 서방 주요국들과의 경제적, 전략적 관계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요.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으로 촉발된 인도의 러시아산 원유 구매 중단 논란은 현재도 계속 진행 중인 복잡한 문제입니다. 인도의 공식적인 외교적 입장은 여전히 신중하고 모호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지만 실제 경제 데이터, 특히 정부 정책의 풍향계라 할 수 있는 국영 정유사들의 수입량 급감은 분명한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러시아가 할인율을 두 배로 높이는 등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면서 필사적으로 인도를 붙잡으려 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들이 관세와 특정 기업 제재, 그리고 무역 협상이라는 당근과 채찍을 동시에 사용하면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결국 인도가 어떤 최종 결정을 내릴지는 푸틴 대통령이 제시할 최종 할인율의 매력도와 서방 국가들이 가할 제재의 강도 및 제공할 반대급부, 예를 들면 무역협상 타결 같은 거요. 이런 것들 사이에 치열한 저울질 결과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인도가 점진적으로 러시아로부터 거리를 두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처럼 해석될 여지가 많지만 이것이 완전한 관계 단절로 이어질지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줄타기로 귀결될지는 아직 확신하기 이릅니다. 앞으로 몇 달간 발표될 추가 데이터와 각국의 외교적 움직임을 계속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